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어제 우리 국내 증시는요, 2차전지 중심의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특히 미국 증시 또한 빨갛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오늘 이런 강세를 이어가는 그런 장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과 함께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간은 4월 30일까지인데요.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기시게 되면요, 그런 분들 위해서는 무료 추천 종목이랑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고, 특히 추첨을 통해서 제가 총 10분께는 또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좋은 기회를 꼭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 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화천기계 이 종목 좀 가지고 나왔어요. 여러분, 이 종목 내가 평상시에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도 계시죠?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또 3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챙겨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러분 화천기계 종목 정말 이렇게 길게 횡보하는 중에 한번 2월 초반에 저점을 찍었죠. 그러고 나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었는데, 특히 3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이 급증하면서요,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연일 빨간불 켜지면서 오늘도 거침없이 올라가는 가운데 고점을 찍었죠. 전일 대비 또 12.67% 정도 상승하고 흐름을 보여주다 보니 최근에 많은 분들이 화천기계 관련돼서 이렇게 주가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천기계 종목은요, 일단은 조국과 관련된 조국 테마주로 지금 묶여 있어요. 최근에 이 조국의 조국혁신당 대표가 정치 활동을 본격화하면서 이렇게 주가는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떤 연관성이 있냐라는 겁니다. 일단은 조국 대표가 본인과 화천기계 사이 별다른 관계가 없다라고 공개적으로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전날에 이어서 다시 한번 크게 12% 이상이나 급등하면서 다시 한번 고점을 찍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 거래대금도요, 2배 이상 올라가고 있고 거래대금도 상위에 랭킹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지난주부터 패턴이 장 초반에 오르다가 떨어지다 문 닫고 그대로 쭉 상승했거든요. 특히 기가 막히게 정말 떨궜다가 올랐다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 벌써 9,000원대 진입을 했습니다. 최근에 조국 혁신당의 지지율 또한 급등을 하면서 더 크게 조국 관련주가 지금 시장에서 현재 주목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연관성이 있냐라는 거죠. 자, 조국 혁신당 지지율이 급등하는 가운데 이제 앞으로 조국 혁신당 대표가 이 총선을 좀 앞두고요, 정치활동을 본격화하면서 지금 학연으로 엮인, 자, 남광의 전 화천기계 감사는요, 자, 이 조국 전 장관과 미국의 UC 버클리 로스쿨 동문이에요. 자, 이렇게 학연으로 엮이다 보니까 정치 관련주로 또 인맥주로 이렇게 묶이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선을 그었다는 거죠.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예요? 지지율이 떨어지던 올라가던 상관없이 이 차트를 움직이는 건 누구다? 이 주포 세력들이에요. 한마디로 주포 맘이라는 거죠. 일단은 당장에 4월 총선을 앞두고 테마주로 엮이면서 가는 거예요. 사실 뭐 회사가 좋니 재무가 안정적, 이건 사실 그 다음 문제고요. 지금 당장은요, 그냥 조국 테마주로 이렇게 엮이기만 해도 주가는 상승 흐름으로 가는 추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력이라면 굳이 지금 자리에 팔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앞으로 총선까지도 아직 기간이 남아있을 뿐더러 더 크게 먹고 나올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은 매도 타이밍도 아니고 오히려 들고 갈 타이밍이라는 거죠. 뭐 이제 시총도 2천억대에 불과하고요. 이제 보세요. 앞으로 여러분들 상한가 두세 번 정도 나오고 뭐 거래주의 뜨고 사실 뭐 이런 거 조금 해봐야지 아닐까요, 여러분? 뭐 유통 물량도 적고요. 과연 그러면 자, 여기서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제가 여러분 화천기계 관련해서 여의도에서 급하게 가지고 온 게 하나 있어요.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만한 내용인데요. 여지껏 화천기계를 그냥 홀딩만 하고 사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의 매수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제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좀 빠르게요. 이 정보를 좀 받아서 여러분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직접적으로 이 정보를 좀 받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고점을 찍은 자리 있죠. 자, 여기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 저 모멘텀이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화천기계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화천기계 화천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여러분 두 글자로요. 빠르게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대응 방법, 추가적인 구간에서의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내가 이 정보를 받는 뭐 때문에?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이 타이밍 기회라는 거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화천기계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 잠잠했었던 다시 한번 정치 테마주들이 꿈틀꿈틀 거리더니만 여러분 조국 테마주로서 새롭게 핫 이슈가 떠오르고 있죠. 화천기계 그 중심에 있습니다. 뭐 조국 대표도 어떤 관련도 없다라는 불구하고 여러분 계속 주가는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죠. 지금 조국 혁신당의 지지율 동안 많이 올라서 무려 30% 진입을 했습니다. 특히 비례 지지율이 2위를 기록했는데요. 이 얘기는 뭐냐면 주가 더 크게 폭등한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4월 10일 선거 전까지 급등 타임으로 계속적인 연속적인 상승 랠리를 줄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총 주식수가 자 2200만 주 한 번 돌았습니다. 오늘 4천만 주 좀 넘을 것 같고요. 회전율 또한 두 번 이상 돌 것 같아요. 제 손바뀜도 많을 테고, 특히 저점에 잡은 분은 이 가격에서 매도, 익전한 사람도 많을 테고요. 뭐 더 간다고 다시 한번 들어올 사람들은요, 여기서 정말 치고받고 할 거고요. 아직도 총선이 앞으로 3주나 남았으니까 시간적인 여유, 과연 선도 세력들 방향 어떻게 잡고 갈지요. 왜냐? 앞으로 선거 한참 남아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자, 관련 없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연일 조국 테마주가 이렇게 급등하는 가운데 화천기계 계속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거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남강의 전 화천기계 감사가 이 조 대표와 미국의 UC 버클리 로스쿨 동문이라는 이유로 지금 조국 테마주, 조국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있거든요. 자, 이 시점에서 앞으로 지지율 지금 빠질 기미가 보이지 않죠. 오르면 올랐죠. 시간이 지나면 거품이 빠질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이 조국 혁신당은 민주당과 제로섬 게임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민 비조이기 때문이고, 지금 조국 혁신당 지지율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특히 지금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뽑는 정당 투표에서도 지금 국민의힘 위성정당이죠. 국민의 미래, 조국혁신당, 더불어민주연합 이렇게 지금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2위를 달리고 있고요. 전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 내내 조국 혁신당의 돌풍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많이 올랐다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최소 4월 10일까지 안 오를까요? 정지를 먹더라도 숨 고르기 하면서 더 계속 오르겠죠. 만약에 여러분 조국 신당이 2위에서 다시 한번 1위로 올라서는 순간 10,000원도 아닙니다, 여러분. 2만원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오르더라도 아마 불안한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 이게 또 마음이 흔들려요, 여러분. 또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당장 판단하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더구나 지금 당장 내가 팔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판단이 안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실 텐데요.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주가의 흐름 보세요, 여러분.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다시 한번 숨 고를지라도 더 크게 4월 10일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올라가요. 결국에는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대응 방법, 특히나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은요, 어차피 그들도 고점에서 먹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더 많이 올릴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더 많이 흔들면서 갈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 드릴 거고요. 이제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도 있고 또 악재도 있는 상황에서 섣부른 판단하지 않도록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들 빠르게 좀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반드시 여러 주가는 크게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하게 이렇게 믿을 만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화천기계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화천기계 화천이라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정보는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앞에서 정보는 뭐다? 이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 좀 질문사항 혹시 있으시면요, 망설이지는 마세요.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으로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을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또 그 내용 확인한 대로 자세하게 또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앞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는데요. 특히 올 한 해만큼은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또 마무리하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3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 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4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AI, 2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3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AI, 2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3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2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2의 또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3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AI, 그리고 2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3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춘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 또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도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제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010-4984-1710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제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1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010-4984 자, 1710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